안녕하세요. 임용섭 목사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보호하심 아래 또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삼십오 편 일 절로 십 절입니다. 시편 삼십오 편 일 절로 십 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방패와 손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또 내 영혼에게 나는 네 구원이라 이르소서. 내 생명을 찾는 자들이 부끄러워 수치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상해하려 하는 자들이 물러가 낭패를 당하게 하소서. 그들은 바람 앞에 겨와 같게 하시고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몰아내게 하소서. 그들의 길을 어둡고 미끄럽게 하시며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뒤쫓게 하소서. 그들이 까닭 없이 나를 잡으려고 그들의 그물을 웅덩이에 숨기며 까닭 없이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함정을 팠사오니 멸망이 순식간에 그에게 닥치게 하시며 그가 숨긴 그물에 자기가 잡히게 하시며 멸망 중에 떨어지게 하소서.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내 모든 뼈가 이르기를 여호와와 같은 이가 누구냐? 그는 가난한 자를 그보다 강한 자에게서 건지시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노략하는 자에게서 건지시는 이라 하리로다. 아멘. 네, 부당한 싸움에 대처하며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일 절 시작하면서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어떤 그 싸움에 휘말리는, 어, 이 성도 이 다윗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오늘 이 시는 일종의 저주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저주시. 예, 나와, 어, 나의 원수 또 나에게 악을 행하는 자들에 대하여서, 어, 그들도 그 멸망에 이르도록, 예, 그들이 수치를 당하고 또 그들이, 어, 도망가게 하시고, 어, 미끄러져 넘어지게 하시고 뭐 이런 그 저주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예, 단순하게 그 부당, 어, 그 고난 가운데서 또 어려운 일 당할 때, 아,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라는 차원을 넘어서, 예, 나를 이렇게 어렵게 만든 사람을, 어, 좀 그 사람에게 해가 미치게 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그 저주시인 거죠.
우리 신약 성경의 관점에서 볼 때 원수를 사랑하라, 또 원수를 위해 기도하라, 원수를 위해서 복을 빌라라고 하는 어떤 그런 말씀에 비춰볼 때 참 이런 시가 또 구약 성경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라는 것이 의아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습니다. 예, 그런데 사실 이 시는 그냥 어떤 보복적인 어떤 그 감정적으로 지금 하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 공의로운 개입을 적극적으로 구하고 있는 어떤 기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적극적인 개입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우리가 하나님의 어떤 적극적인 개입을 구하고자 할 때 거기에 전제되는 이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두 가지를 잘 생각하고 해야지, 안 그러면 우리가 함부로 우리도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이런 저주하는 기도를 하는 그런 잘못을 저지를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 전제 조건 중에서 첫 번째는요, 하나는 내가 싸우지 않는 겁니다. 일 절 시작할 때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싸우고 있는 상황을 생각하기 쉬운데 내가 적극적으로 싸움을 걸고 시비를 하면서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 거죠. 삼 절에 보시면요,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지금 나를 쫓아오는 거예요. 사 절에서도 내 생명을 찾는 자들이, 또 중간에 나를 상해하려 하는 자들이, 또 칠 절에 나를 잡으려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다윗은 자기가 지금 막 싸우면서 그 사람을 미워해가지고 하나님 저놈 좀 죽여주십시오. 저놈 좀 망하게 해주십시오. 이런 그 보복하는 이런 상태가 아니라는 거죠. 지금 이 싸움은 내가 싸움을 걸어서 싸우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나를 잡으려고, 나를 죽이려고, 나를 상해하려고 쫓아오면서 싸움을 걸고 있는 그런 싸움에 휘말리는 상황인 거죠. 아마 어쩌면은 그 다윗이 사울, 사울에게 쫓겨다니면서 아마 이 시를 짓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에, 사울을 죽일 기회가 있었지만 다윗은 자기 손을, 자기가 칼을 들어서 자기 손으로 이 사울을 죽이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적극적인 개입을 구하는 거죠. 그래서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라는 말은 나를 향하여 싸움을 걸어오는 자들, 그들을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막아주시고 심판하여 주십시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우리도 다른 사람 누군가 나에게 어떤 막 그 나쁜 짓을 하고 예를 들어서 폭행을 한다든지 할 때 내가 막 다 싸워가지고 나도 쌍방 폭행에 휘말려서 어떤 그 사법적인 조치를 취할 수가 없습니다. 부당하게 매를 맞고 폭행을 당하고 피해를 보고 했었을 때 우리가 사법부에 호소하는, 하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적극적인 개입을 구할 때는 내가 사적인 보복을 하지 않고 또 내가 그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겁니다. 내가 하지 않는 것은 두 가지 이유가 있겠죠. 하나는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이 하나님 뜻이 아니기 때문에. 또 두 번째로는요, 십 절에 있는 말씀 보면 그는 가난한 자를 그보다 강한 자에게서 건지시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노략하는 자에게서 건지시느니라 하리로다. 그러니까 내가 싸울 수 있는 힘이 없는 거예요. 왜? 상대방이 나보다 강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부당하게 싸움을 걸어오는, 나를 박해하는, 나를 고난에 처하게 하는 그런 권력에 대해서, 그 힘에 대해서 내가 어찌할 바를 알 수 없을 때도 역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런 기회가 있어도 내가 사적인 보복을 하지 않는 것, 또, 어, 내가 힘이 없어서 억울하게 당하고 있는 그런 상황, 어, 이런 상황이 있을 때 바로 우리는 하나님의 적극적인 개입을 구할 수 있는 거죠. 두 번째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조-, 전제 조건은 내가 직접 싸우지 않는 거라고 그랬죠. 두 번째, 내가 싸우지 않고 하나님의 공의로운 개입에 의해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는 겁니다. 두 번째 전제 조건은요, 어, 바로 칠 절의 말씀에 비춰볼 때 그들이 까닭 없이 나를 잡으려고 그들의 그물을 웅덩이에 숨기며 까닭 없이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함정을 팠사오니. 그러니까 이건 내가 이, 이런 부당한 싸움에 휘말려야 되는, 또는 이렇게 박해를 당하고 어려움을 당해야 되는 그런 죄가 없을 때 하나님의 개입을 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당연히 이런 미움을 받아야 되고 이런 벌을 받아야 되고 그럴 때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할 말이 없는 겁니다. 어, 다윗이 그러했습니다. 다윗은 이 사울을 죽이려고 하지 않았어요. 사울에게 반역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까닭 없이 사울이 다윗을 미워하고 질투하면서 계속 다윗을 죽이려고 하기 때문에 그 순간에 바로 다윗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구했던 거죠.
어, 그런 것처럼 우리도 부당하게 고난을 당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도우심을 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적극적인 개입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간구하는 거죠. 그것은 나의 개인적인 감정의 어떤 그 보복, 만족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에 의하여서 악인을 처벌하시고 또 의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온전히 의지하는 성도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공의로운 심판에 호소하는 겁니다. 그러하면, 그러할 때에 이제 구 절과 십 절에서 이 시편 기자는 이렇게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구원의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내 개인적인 보복이나 어떤 앙갚음, 어떤 그 개인적인 감정의 만족이 아니라 이 부당한 싸움으로부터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내 주십시오. 이 나를 억울하게 지금 핍박하는 이 박해로부터 나를 건져내 주십시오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 구원이 이루어졌을 때 하나님 앞에 감사의 찬송을 올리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렇게 부당한 싸움, 좀 더 정확하게는 부당한 고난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적극적인 개입을 구할 수 있다라는 것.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처리해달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 공의로운 심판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할 수 있다라는 것. 또 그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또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다는 걸 기억하시면서 오늘 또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고 모든 부당한 압제와 고난으로부터 또 이겨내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게 하여 주셨사오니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무고히 우리를 죽이려 하고 우리를 미워하면서 박해하는 그런 만, 그런 싸움이 있을 때 우리가 내 감정적으로 또 악을 악으로 갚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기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간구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